고양이는 말을 하지 않지만 꼬리를 보면 지금 무슨 기분인지 거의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꼬리의 각도, 움직임, 털의 상태까지 꼬리는 고양이의 감정 리모컨 같은 존재죠. 오늘은 집사가 꼭 알아야 할 고양이 꼬리 감정 시그널 7가지를 소개합니다. 1. 꼬리를 똑바로 세운 상태. 기분 최고. 반가움, 호기심. 고양이가 꼬리를 수직으로 세운 채 다가온다면 나 지금 기분 좋아 라는 뜻입니다. 특히 끝을 살짝 말면 더욱 긍정적이죠. 반가움, 호감 혹은 놀이에 대한 기대감이 담겨 있어요. 2. 꼬리를 천천히 좌우로 흔드는 상태. 신중하거나 살짝 짜증남. 이건 생각 중이야 혹은 방해하지 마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눈이 반쯤 감기고 꼬리만 살살 흔든다면 짜증을 참고 있는 중일 수도 있으니 거리 유지가 필요해요. 3. 꼬리가 몸에 붙어 아래로 처진 상태. 두려움 또는 긴장 상태. 고양이가 꼬리를 몸에 바짝 붙이거나 다리 사이로 내린다면 겁을 먹었거나 위축된 상태입니다. 낯선 환경, 소리, 새로운 사람 등에서 자주 보이는 모습이죠. 4. 꼬리가 크게 부풀어 오른 상태. 공포 또는 위협 대응. 꼬리털이 바짝 선 건 고양이가 스스로를 크게 보이려는 본능적인 행동입니다. 지금 굉장히 무섭거나 위협을 느끼고 있어 라는 의미니 절대 가까이 가거나 건드리면 안 돼요. 5. 꼬리를 빠르게 흔드는 상태. 분노 후 공격 직전. 강하게 빠르게 불규칙적으로 꼬리를 휘두른다면 진짜 화났다는 뜻입니다. 이건 경고 신호로 봐야 합니다. 이때 억지로 쓰다듬거나 안으려 하면 할퀴거나 물 수 있어요. 6. 꼬리를 천천히 감싸듯이 흔드는 상태. 릴렉스, 졸림, 만족. 고양이가 편안히 누워 꼬리를 천천히 흔들면 나 지금 행복해라는 뜻입니다. 낮잠 직전이나 배부른 뒤 자주 보이는 모습이에요. 살며시 다가가서 부드럽게 쓰다듬어줘도 괜찮습니다. 7. 꼬리를 다른 고양이나 사람에게 감는 상태. 애정 표현, 소속감. 고양이가 꼬리로 당신의 다리를 감거나 다른 고양이와 꼬리를 엮는다면 가족처럼 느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건 고양이의 최상급 애정 표현이에요. 우선 7가지 말씀드렸는데요. 말은 하지 않지만 꼬리는 다 말해주고 있어요. 고양이의 꼬리를 읽으면 기분 나쁜 건지, 장난치고 싶은 건지, 스트레스를 받는 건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냥이의 감정을 놓치지 않는 똑똑한 집사가 되어보세요.